안녕하세요. 절세 전문기업 엠지세무조사 컨설팅입니다. 가정경제 안정과 출산율 증가 도모를 위해 정부에서는 여러 비과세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요. 그중 출산과 자녀 양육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육아수당 비과세 혜택은 근로자 또는 배우자의 육 세 이하 칠십이 개월 미만 자녀 보육과 관련하여 회사에서 지급받는 급여로 월 십만 원의 비과세가 적용되는 소득공제 혜택성 제도입니다. 이는 자녀 수와 관계없이 매월 십만 원까지 비과세 적용이 가능하기에 일 년간 백이십만 원에 대한 비과세 혜택을 누릴 수 있는데요. 해당 과세기간 개시일을 기준으로 판단하며 올해 칠월 이십칠일 발표된 세법 개정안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는 한도가 월 이십만 원으로 상향 조정될 예정입니다. 즉, 매월 이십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을 적용해 이백사십만 원의 비과세 처리가 가능한데요. 총 급여가 오천만 원인 근로자가 이백사십만 원을 비과세 소득 수령 시 십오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하여 삼십육만 원의 절세 효과를 받게 됩니다. 근로자 또는 그 배우자의 출산이나 해당 과세기간 개시일 기준 육 세 이하 자녀 보육과 관련해 사용자로부터 급여를 지급받는 자를 대상으로 하며 주의점은 육 세 이하 자녀 수에 관계없이 월 이십만 원 이내의 금액이 비과세이며 사용자가 분기마다 또는 소급해서 수개월분을 일괄 지급하는 경우 지급일에 이십만 원 이내의 금액만 비과세됩니다. 즉, 매달 이십만 원씩 수령하면 이백사십만 원이 비과세되고 연말에 이백사십만 원을 일괄 수령 시 이십만 원만 비과세되니 매달 안분하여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 맞벌이 부부가 각 근무처에서 육아수당 수령 시 각각 월 이십만 원 이내가 비과세되며 사내근로복지기금으로부터 자녀 양육비용을 지원받는 근로자가 육 세 이하의 자녀 보육과 관련하여 사용자로부터 받는 급여로서 월 이십만 원 이내 금액이 비과세됩니다. 만약 임신과 출산을 겪은 직장인이라면 출산 전후로 휴가 급여를 지급받는데요. 이때 회사는 통상임금의 백 퍼센트를 지급하며 육아휴직을 하는 직장인은 통상임금의 팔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급여에도 비과세 혜택이 적용되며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육아휴직 혜택도 바뀔 예정인데요. 지금은 영아기에 자녀를 둔 부모가 둘 다 육아휴직을 사용할 때 육아휴직 급여 상한액이 월 최대 이백에서 삼백만 원이지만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는 월 이백에서 사백오십만 원으로 오를 예정입니다. 자주 묻는 질문 참고하시어 최대 절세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개정되는 육아수당 비과세 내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